보면서 꺾인 시점에서 나중에 8억 인건비를 낮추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서 그 하구라는 것을 또 비빔밥을 여기다 넣어서 딱 70%만 구워서 허리춤이요. 지금 감자튀김, 고기, 샐러드, 새우튀김 지금 일본처럼 있고 또 유연성도 있고. 올해 외식 창업 트렌드는 제가 1월 달에도 소개를 해드렸을 텐데요. 고기 시장은 죽을 수가 없어요. 다만 20대, 30대의 이런 MZ세대들이 3대가 갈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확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아이템 자체는 굉장히 좋아요. 2월 달에 93만 건이었는데 여러분들 네이버 키워드 검색량을 보면서 창업시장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혼자 오는 사람들에게 고기를 대표님 티싸. 일본에는 약간 모닝 문화가 있어요. 밖에 나가서 아침부터 사 먹는 사람들이 많아질 가능성이 높아요. 심지어 집에서 청국장 안 끓여 먹잖아요. 이제 그런 분위기가 됐잖아요. 아파트에서. 그리고 고기도 안 구워 먹습니다. 문화가 이렇게 바뀌고 있어요. 비슷하게 이렇게 팔고 있습니다.
이 현재 프랜차이즈 산업에서 로봇 도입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의견을 좀 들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사실 로봇이라는 게 저희도 이제 완전 자동화로 가는 것으로 방향을 잡고 있지만 점주님들이 발걸음에 조금은 저희도 발을 맞춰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아마 3년 동안은 어떤 하나의 공정에 대한 자동화가 보편적으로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떡볶이 파는 집에서는 제일 힘든 졸이는 공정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완전히 자동화가 되고, 삼겹살을 판매하는 데서는 초벌하는 게 자동화가 되고, 그래서 아마 우리나라의 거의 모든 외식 매장이 적어도 하나의 자동화 기기를 사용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머신 하나를 세팅하는데 금액이 얼마나 들어간지 좀 궁금해요.
이제 출시되는 버전이 8천만 원짜리가 나오고요. 8천만 원이면은 프랜차이즈 카페에 기기 세팅하는 비용이랑 동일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시장성이 이제 생겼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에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클라우드 기반으로 심지어는 로봇에 접속을 해서 문제를 사람이 움직이면서 해결하는 것들을 개발을 하고 있고, 이제 그걸 통해서 좀 기술적인 얘기긴 한데 파운데이션 모델을 만들어서 나중에 얘가 직접 할 수 있게끔 그런 인공지능 만드는 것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AI 스마트 경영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를 통해 저희 부서의 업무 효율.
맞습니다. AI예요. 앞에 보신 영상은 제가 5분 촬영한 걸로 무한 생성이 돼요. 무한 생성이 된다라는 건 뭐냐면 보신 영상 제가 저희 회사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죠. 이 소개된 영상 어떻게 보면 매장 하나 하시는 대표님도 5분 촬영해 놓은 거에다가 내가 원하는 워딩만 넣으면 영상이 만들어져요. 놀랍죠? 목소리도 제 목소리로 가능해요. 이건 어떻게 프랜차이즈에서 사용을 하냐면 우리 프랜차이즈 가맹점 할 때 가장 핵심적인 게 뭘까요? 표준화된 걸 가지고 해야 되니까 교육이잖아요. 결국에 프랜차이즈는 교육 사업이거든요. 그래 가맹점이 본사하고 표준화를 맞춰서 지속적으로 교육을 하려면 교육을 많이 해드려야 되는데 그 매뉴얼을 잘 가지고 있는 게 핵심이에요. 근데 예전에는 본사에 가서 다 교육을 받으셨어요. 근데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서로가 줌으로 미팅을 하거나 온라인에 접속을 해서 교육을 받게 되죠. 그런데 그걸 계속적으로 생성을 많이 해내려고 하다 보니까 비용도 많이 들고 버거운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가 원하는 형태로 워딩만 넣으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놀랍지 않나요? 하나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AI 시대에 내가 스마트하게 경영을 전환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정보공개서 찾아보셨던 분 없으시죠? 창업 의뢰를 하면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정보공개서를 줍니다. 근데 그 정보공개서를 그 회사 것만 받잖아요. 공정위 사이트에서도 그 회사 것만 찾도록 돼 있어요. 그거를 보면은 다른 데는 좀 어떤가 이런 거를 좀 알고 싶어 하는 니즈가 좀 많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제가 공정위 사이트를 좀 분석을 하면서 이거를 업종별로 창업을 원하시는 대표님들이 그런 내용을 좀 제대로 잘 알았으면 좋겠다 걸로 해서 이렇게 돈가스 3대장, 피자 3대장 누가 제일 잘 되는지, 족발이나 보쌈은 지금 어디가 지금 가장 핫하고 잘하는지, 정보공개서가 지금 아직 24년도에 대한 자료가 정보공개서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법인 결산이 3월 달에 끝나잖아요. 법인세 신고가 이제 끝난 지 얼마 안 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취합이 안 됐고, 그러니까 24년도 자료는 아직 올라오지 않았어요. 지금 분석한 거는 23년도 자료입니다. 그래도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 저는 추세를 보여드릴 거예요. 연도별로 이 가맹본사의 가맹점주들의 매출액이 점점 증가하도록 관리를 하는 곳인가, 가맹점주들의 매출액이 떨어지는가, 어디를 선택해야 돼요? 우리는 가맹점주님들 매출이 매년 평균적으로 올라가는 데를 선택해야죠. 근데 떨어지는 곳들은 가맹본사에서 관리를 안 하거나 아니면 가맹점을 막 우후죽순으로 내주면 평균 매출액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후죽순으로 생겨날 때는 대장 브랜드를 잡아야 돼요. 그걸 어떻게 알아요? 정보공개서를 분석하면 알 수 있는데 어렵죠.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희가 매주 정보공개서에 올라오는 자료들을 크롤링을 해요. 그걸 다 분석을 해서 그걸 가지고 정리한 내용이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고요.
아주 작은 기업에서부터 출발을 해서 지금은 두 브랜드가 다 매일경제신문의 100대 브랜드로 선정이 되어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꿈을 실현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기업이고요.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세븐스타 코인 노래방이라고 하는 브랜드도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뭔지를 고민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그 이후에 이제 스터디 카페도 런칭을 했는데 제가 공부는 좋아하지 않다 보니까 많이 성공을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자기가 좋아하는 걸 해야지 성공할 수 있다라는 좋은 교훈을 얻은 것 같습니다.
직영점만 수십 개 하는 데도 있어요. 직영점.
파인 다이닝이 사라지고 그분들의 컨텐츠가 일상식으로 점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떤 한 산업을 잘 알고 싶다면 그 산업을 주제로 한 박람회에 가서 항상 흐름을 봐야 됩니다. 운이 좋아야 된다라고 하지만 저는 항상 운이라고 하는 것은 트렌드 속에 있다. 그래서 트렌드, 동향을 볼 때 그 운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